뭐야, 벌써 갔네? 사실 도전자 빼는 게 이득이긴 함.
혼돈의 가디언들이 자이언트 스트로크의 사용을 방해하고 있어요.
하- 헤드 어택 딜징이 존나 세가지고.
헐렁.
스콜라피아를 막아야 해요. 모험가님, 도와주세요.
와, 이 거리에서 근사가 터져?
너프해라.
하체 몸이 터지잖아. 무력이네?
헐, 뭐야.
무력이 안 터졌는데 누웠다? 난 날개 아드 해야지.
어, 나 날개 아들 내가.
난 이미 몸에다 파천이랑 다 박아, 다 박아버렸어. 미리 올라가.
뭐야, 아드 안 빨렸네? 위에서 빨아.
헐, 금방 안 맞아.
되는 것 같다.
그니까.
내가 아예 딜을 못함.
안 돼! 올라갑니다.
에이.
아니!
그,
이건 좀 아닌데.
뭐야, 안 된 거야? 헐, 뭐야.
어.
안 되지.
뭐야, 어디 비는 거야? 뭐야, 다 먹었네?
늦었잖아, 이거. 퍽!
뭐야.
아, 금방 또 안 맞았어.
어.
아게오로스가 나타났습니다.
아유, 미리 가, 빨리 가.
상대하기 까다로운 녀석이니 조심하세요.
지금 가버려, 그냥.
어, 왕빨라맨.
와, 특지 진짜 느리다.
존나 느리지.
새삼 문득.
이동기 많으면 됨. 캐리.
드디어 내 삶을 이해하고 있어?
아.
아유.
아까 빗나간대.
아빠. 아.
뭔 렉이야.
아, 그만. 그만 밀어, 그만.
깔린다!
백 주세요. 백 달라고.
알겠어.
꺼지라는데?
어우씨, 싸가지 마. 어, 백이다.
오, 올라가도록 하지. 떨어지지.
아, 아드 빠는 거 보니까 터졌나 본데? 몸?
아유, 설마.
딱 가자마자 머리딜.
감전된 거 보니까 어.
어딨어? 어, 까고 있다.
음.
이 아들.
합법 머리하드. 오, 뭐야, 스나이프 육억 구천. 존나 세.
와.
나 완천 몸이라 그거 됐네.
왕세네, 진짜.
햇빛의 요호입니다.
그래, 이 맛에 강모하지.
우선 제가 가서 막고 있겠습니다.
너네들의 법, 법을 벌구로 대체해.
함께 도와주세요.
다음 날개는 초각성기 박아야지.
근데 우리 첫날개인 거 치고는 피가 좀 많이 까였다?
점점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아. 서둘러야겠어.
이건 첫날개가 아니었지.
꼬리에서 녀석의 몸을 보호하고 있는 전류가 흘러나오고 있어요.
무슨 소리야.
전류의 흐름을 끊어야 합니다.
전류의 흐름을 끊어야 합니다.
강권님 피 있다.
물 안 맞아서 안 아픔.
나도 저 북을 쓰고 싶어.
돌로.
화친데 왜 초풍 쓰고 싶어.
아, 여기 헬인데?
왜 사이클대로 굴리는데 가끔 아덴이 안 차지?
아유.
아, 추가? 날개 추가 쓴 게 안 맞았어. 다음 턴.
이런, 또 다른 녀석이 나타났습니다.
때려.
이런 또 다른 녀석이 나타났습니다.
오, 이십일억! <laughs>
아이고 깨졌네.
뭐야.
아래에다 써야지.
<coughs> 아유, 추가가인다. 아. 나도 저 북을 쓰고 싶어. 아, 그, 일간하고, 일간, 다 해.
아유, 뭔가야. 어? 김치대 이십일억 나왔어. 왕세 몇 자.
어. 머리 끝낼 때 아무튼.
베히모스 구체를 삼킴 끝.
시간 없어.
아, 시간이 없으셔?
I have no time이고, 헤이즈. 그거 아무도 붙자. 아.
아이고.
자이언트 스트로크의 작동 준비는 끝났어요.
뭐야.
베히모스의 움직임을 멈춰주세요.
가디언 다 잡는 거 뭔가 오랜만인 것 같네.
예.
준비됐어.
준비되었어?
베히모스의 저항이 거세지고 있습니다.
준비됐다.
움직임을 저지해야 해요.
와 팔억 오천 씨발.
와, 이십억 나오네.
음, 딜 맛있다.
야, 씨발, 나 스나이프, 스나이프 팔억 오천 뜨는 건 처음 보는데? 왜 이리 세?
뭐야?
뭐야?
얘 오자마자 누워있음?
머리 맞으셨잖아. 기절할 만하지.
확실히.
해롱해롱. 내 초각성기.
누구야? 곽보성이네.
뭐야, 또 업적 달성. 뭐냐 이거?
그거 베히모스 시크릿걸?
그거 아, 아직도 안 됐어?
오,
그니까.
캐리.
밑잔이네.
쟤는 지금 보석에서 오렌지 맛 나거든.
아니 근데 이십이억
둠스데이랑 딜 똑같냐?
덤벼.
아이고.